여기서 쪽으로 이제 선별이 되는 겁니다.
아, 구멍이, 아, 구멍 크기별로.
예, 여기는 이제 네네네 구멍 크기별로 이렇게 다 다른 겁니다. 네, 그러면 처음에 나오는 것들은 그 가장 작은 것도 안 되는 것들, 예, 가지고 그 다음에 그다음 여기 삼 번구, 이 번구, 일 번구 이렇게.
이렇게. 네. 네네. 여기 떨어지고, 여기. 음. 아, 이 구멍이 훨씬 크네요.
네네네.
아, 그럼 요렇게 돌아오면서 또 떨어지는 거네요.
네네네.
음.
그러면 여기 이제 망을 걸어놓고, 예, 이것도 이렇게 이제, 예, 요, 예, 아, 마늘 선별기입니다.
네네. 아.
예.
어.
그럼 여기 이제 떨어져 있는 거에서, 예, 요렇게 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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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 그럼 망을 바꾸고. 네네네. 어, 디테일하게 이런 것도 잘 해놓으셨네요.
네네.
오.
망 바꾸는 동안 이제 마늘이 계속 떨어지면 안 되니까 좀 막고 있다가, 예.
네네네. 오. 이게 정확한 이름은 뭐예요? 이게 마늘 그냥 선별기예요?
네, 선별기입니다.
마늘 선별기라 그러면 되는 거예요?
예, 그 일단 요 망에 따라서 요거는 쪽 선별기고, 저 앞에 육안 선별기까지 제외하고 여기서부터 바로 이제 올라오는 것을 저 뒤에 이제, 예, 저기 이제 통마늘 선별기거든요.
오. 네. 예. 네. 오. 네네. 아, 통마늘요?
예, 이제 요 안에 망만 바꾸면 통마늘 선별도 됩니다. 그러면 저 앞에 뭐 육안 선별기까지 필요 없고 여기다 바로 통마늘 뽑으면 여기서 통마늘 선별.
아, 그러면 저기 거는 마늘을 쪽, 쪽 분리해서 여기서 와서 다시 이렇게, 근데 이렇게 받는 이유가 여기 씨마늘 하려고 하는 거.
예, 예, 쪽 분리해서, 네네.
그런가요?
네네, 맞습니다.